아, 남이 장계 장가 가면, 장에 가면 나도 두엄 지고 장에 간다라는 속담이 있죠. 목적이 없이, 그죠? 어, 무의미한 행동을 지적하는 말이라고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목적을 갖는 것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출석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일날 한 아들이 어머니에게 여러 이유를 들어서 교회 가기 싫다고 말합니다. 어머니, 저는 교회 가기 싫어요. 교회 가면 이것도 못하게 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고, 교회 가면 음, 휴대폰도 끄라 그러고 휴대폰도 못 보게 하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하는 말이, 그래도 주일에는 교회 가야 한다. 교회 가야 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첫째로 주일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날이기 때문이다. 둘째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기 때문이다. 셋째는 주일 성수는 내 영혼이 사는 길이야. 축복의 통로가 되는 길이야. 이처럼 우리가 왜 교회에 가야 하는지를 자녀들에게 말해줄 수 있는 부모, 바로 부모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향해서 광야에서 모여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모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먼저 광야부터 생각을 해볼까요? 광야가 무엇일까요? 음? 광야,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광야일 수 있어요. 애굽에서부터 나와서 가나안 땅에까지 들어가던 그 과정들을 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이렇게 얘기해요. 광야를 교회라는 말로 바꾸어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광야를 그냥 일반 광야가 아니라 교회라고 하는 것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들의 생활은 광야에서만 아니고 바벨론에서도 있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죠. 바벨론에서도, 그죠? 거기에 뭐가 있었어요? 음, 회개가 있었어요. 세례가 있었어요. 그리고 말씀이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 앞에 나왔습니다. 이 교회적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나오는 동기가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교회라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건요, 화려한 궁전교회, 신전교회와 대조를 시켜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광야 그러면 우리가 아는 대로 애굽을 떠난 사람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아직 들어가지 못한 그 광야, 애굽에, 애굽에서 가나안까지의 그 과정, 거기서 일어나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태어나는 그 과정, 뜨겁고 모래바람 휘휘 날리는 황량한 광야, 거기에 많은 사람이 모인 거예요. 굉장히 불편했겠죠, 그죠? 편하려고 하면 더 편하고 안락하려고 하면 더 안락한 곳이 있는데, 그죠? 아니, 바쁜 일도 많고 세상에 할 일도 많은데 왜 교회에 나와야 하느냐라는 이 사실이 분명해야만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이제 우리가 전도하는 예비 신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에게 우리가 분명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신앙의 목적, 예배의 목적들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 잘못 갈 수 있어요. 아니, 우리가 잘못 가르쳐 주면 성경이 말한 것처럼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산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곳곳에 다니다가 한 영혼을 찾아주면 배나 지옥 자식 만든다고. 그들을 잘못 인도하면 그들이 지옥 자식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오늘 칠 절에 보겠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무슨 볼거리를 보려고 나갔더냐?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광야에는 갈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동네에도 광, 광야가 있죠. 저쪽에 가면 습지대, 그죠? 거기 가면 지금도 갈대들이 말라 있는데도 불구하고 참 아름다운 밭을 이루고 있어요. 그죠? 갈대들이 많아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가냘프고 환상적이죠. 여러분, 그거 보려고 나왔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요즘 한번 제가 요즘 자전거를 좀 타는데 자전거 타고 거리로 내려가면 거기에 갈매기도 있고요, 또 오리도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그 갈대밭으로 고라니들도 뛰어다니고요. 아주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여러분, 이런 것 보려고 예배당에 나올까요? 그러려면 우리 교회는 조금 더 가꿔야 돼요. 그죠? 참 그 오래된 교회들 이렇게 좀 땅을 넓게 차지하고 교회를 가꾼 교회 가면 참 부럽긴 부러워요, 사실. 마당에 수십 년 된 고목들이 이렇게 있고, 그죠? 그래서 그 지나간 역사도 볼 수 있는 그런 교회. 잔디밭도 있고 아름다운 꽃도 있고, 어, 뭐 연못을 만들어 놔서 그 연못 속에 물고기들이 놀고 물레방아 돌아가고 흔들어 의자 놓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차를 마실 수 있는 카페도 있고, 체육시설까지 있어서 우리 청년들이 마음껏 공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앞으로 우리 교회가 그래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그래서 음, 육십 년 된 교회, 백 년 된 교회 아름다운 모습들을 정말 지역사회 사람들과 나누면서 우리 후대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것. 그러나 이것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핵심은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예. 주님의 질문 약간 억지스럽죠. 그것 때문에 나온 것이라면 잘못 나왔어. 그런 건 어디에 많다고요? 세상에 많다고요. 사람을 만나거나 구경하기 위해서 출석한 거냐? 라고 물어요. 팔 절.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 사람 구경하기 위해 나왔냐? 우리는 사람 구경하러 나오는 거 아니죠. 그죠? 뭐 새가족 초청을 할 때라든지 지역사회 문화적 측면을 돕기 위해서 사람들을 세울 때도 있죠. 가끔 우리도 우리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초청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영상으로 보죠. 영상으로. 그죠? 연예인들의 모습도 이제 보고, 음, 가수들의 모습도 보고 그러는데, 이것이 주가 되면 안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물론 우리가 교회 나올 때에 단정한 옷차림으로 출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우리 예배 모범에 보면은요, 그, 그 예배 시간이 되거든 예배당에 들어가서 각기 좌석에 앉되 단정하고 엄숙하고 경건한 모양을 지키며 자기 목사와 그 참석한 모든 사람과 참석하지 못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로 복을 빌라. 그런데 기도가 뭐예요? 묵도예요. 소리 내지 않고. 그죠? 근데 가끔 우리 예배당에 들으면 우리 어른들이 이제는 목소리가 점점 점점 커져요. 목소, 어른들 목소리 커지는 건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가 안 들려서. <laughs> 그러면 크게 말한대요. 예. 그러면 예배 시간은 좀 조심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예배 전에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는요. 아, 정말 성도로서 단정한 모습, 사회의 귀감이 될 수 있어야 되고요. 예배자로서의 아름다운 모습, 우리가 다음 세대에 남겨주고 가야 할 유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너희의 뭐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로 옷 잘 입고 잘생기고 어디 가면 있을까요? 텔레비전 속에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우린 가보기 어려운 동네입니다만은 방송국에 가면 있어요. 그래요. 그죠?
그 당시에는 어디 있었다고 그래요? 궁전에, 궁전에, 그죠? 왕궁에 있었다고 그래요. 세계적인 과학자 아인슈타인은 한동안 교회의 연약한 모습, 연약한 사람들이 교회를 의지하러 가는 곳이라고 비하하면서 무시했어요. 이 아인슈타인이 독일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래서 기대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 대학의 지성인들. 그 지성인들이 그런데 이 나치니즘에 무릎 꿇고 아첨하는 거예요. 그들이 나치즘이, 나치즘의 그 리즘이 잘못됐다는 것을 그 주장해야 될 사람들이 마치 그 이론이 옳은 것인 양 떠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신문과 언론에 기대를 했어요. 그러나 신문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도 나치즘을 선전의 도구로 사, 그 사용되어지고 있었어요. 오직 교회만, 교회만 독재자에 항거하면서 싸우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감옥을 향하여 가더라는 거예요. 이것을 본 아인슈타인은 편견을 버리고 나는 교회에 한없는 찬사를 보낸다라고 경의를 표했다 그럽니다. 세상에서 존경받는 쟁쟁한 사람들이 교회에 많다면 같은 교인으로서의 소속감도 커지고 자부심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건 교회에 나가고 싶겠죠. 그런 교회. 그죠? 지금 그래서 그런 교회들이 점점 점점 사람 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교회에 나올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 변화되지 못한 죄인들로 가득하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교회에 나와야 할 이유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뭘까요? 조금 더 가보세요. 그럼 주의 일꾼들을 보기 위해서 나갔냐? 라고 구 절 십 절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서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것이니라. 세례 요한 유대한, 그 위대한 일꾼이죠. 그죠? 선지자 중에 선지자예요. 일반 사람들 중에서 출생한 여자 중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그 의법, 율법의 의로는 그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태중에서부터 그는 성령이 충만하고 경건한 모친의 영향을 받았어요. 율법으로는 흠잡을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요한만큼은 아니어도 정말 주 일을 한다고 평생 섬기다 보면 그 섬김이 몸에 배어요. 지도자로서의 어떤 행동거지나 품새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도 그러할 수 있어요. 저는 거기에 미치지도 못하지만, 그죠?
세례 요한은 바로 그런 굉장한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큰 선지자를 보기 위해 모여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교회가 크기를 위해서 아, 교회들은 그래서 주의 종을 뭐예요? 신격화하고 있죠. 그죠? 뭐 자기들이 그, 그 뭐 짜고 한다는 수도 있지만은 성도들이 그냥 그렇게 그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해서 신격화해질 때 그 교회는 커져요. 음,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밑에 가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 그래요? 그것이 아니다. 그걸 했다면 잘못 봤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교회에 출석해야 할 진정한 목적이 뭘까요? 첫째로 예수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여러분들이 예수 만나고 가셔야 됩니다. 예수 만나지 못하면 여러분들 시간 낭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중요하게 여겨야 되고 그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형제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봐야 되고 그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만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근데 우리의 신앙이 거기에까지 미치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지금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이런 분위기 보러 나오고, 음, 어떤 사람 만나러 나오고, 그죠? 목사한테 얼굴 도장 찍으러 나오고 그래 버린다는 거죠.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예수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예배, 주일학교 예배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일학교 예배 속에서도 정말 그들을 예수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선생님들, 예, 모든 설교도 모든 예배도 그들에게 예수를 만나게 해주는 대로 집중되어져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 절로 십사 절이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예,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이 위대한 것은 이 사명 때문이었어요. 그는 뭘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 예. 그러니까 오늘 예배 속에서 설교 속에서 성도들로 하여금 예수 만나게 해주는 것이 중심이 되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는 사라져도 예수님만큼은 이 사람들 앞에 세워지고 위대해지기를 소망했어요.
사람들로 하여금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예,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부딪힘을 통해서도 드러나고, 설교를 통해서도 드러나고, 찬양을 통해서 드러나고, 기도를 통해서 드러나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이것은요, 죄인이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도 드러나기도 하지만 그냥 좋은 소리를 하면서도 자기 속에 있는 옛사람의 그 분노, 옛사람의 흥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 속에 뭘 얘기하셔요? 내가 아직도 죄인이구나. 아, 내가 예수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리로 가는 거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만나야 돼요. 예배의 목적, 교회 나오는 목적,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상의 아름다운 것을 다 갖추고 있지는 못해요. 또 육신적으로 내놓을 것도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를 전해서 예수를 만날 수 있는, 만날 수 있도록 돕는 교회가 되어질 때 하나님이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건물이 좋다든지 시설이 잘 됐다든지 부자들이 산다든지 사업하는 사업가가 산다든지 정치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모여드는 그런 것이라면 그건 번지수 잘못 찾은 거죠. 물론 불신자들은 그런 것 때문에 교회에 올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그런 것들을 보고 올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죠? 아주 쉬운 얘기로 사업을 하는 사람, 응? 그 사람들을 만나면 그 많은 사람들과 좀 동조하면 그들의 도움이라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그들의 목적이 되도록 가르쳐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 물론 세상의 안목을 가지고 나올 수 있지만 그들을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꿔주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고, 오래 예배, 예수 믿은 지 오래된 우리까지도 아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 벗어나야 돼요. 그러지 못하면 주님을 슬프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 포리교회가 예수의 십자가, 참 복음과 참 신앙을 강조하고 실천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읽어드릴게요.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물이 없대요. 이거 어떤 물이 없다는 거예요? 제주도에서 온 삼다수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laughs> 마실 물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진리의 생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곳곳에 교회가 있습니다. 외국에 나갔다 들어온 사람들은 그런 얘기하죠. 한국에 오면은 예, 밤거리가 불긋불긋해요. 십자가 투성이에요. 아파트 단지 근처에 가면은 막 한 건물에도 십자가가 두 개, 세 개 달려 있어요. 그죠? 그런데 주님 뭐라 그래요? 여기에 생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여기에 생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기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초가삼간, 초막이나 빈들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주 예수만 사랑하는 교회라면 여러분 자랑스러운 교회인 줄을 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고 친구들이 많고 프로그램이 좋고 시설이 좋다고 해도 예수 만나지 못한다면, 십자가의 예수를 보지 못한다면, 임마누엘의 예수를 누리지 못하는 교회라면 여러분 그것은 교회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거기에 우리 자녀들이 거한다면 그 자녀들이 예수의 십자가를 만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예수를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아름다움들 때문에, 풍성함 때문에, 프로그램 때문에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것을 체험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세상이 너무 편안하기 때문에, 교회가 너무 부드럽고 아무런 충돌도 마찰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 속에서 예수를 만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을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헌신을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헌신하지 못하는 내 모습에 대하여서 갈등하고 헌신하는 데에 피곤하고 피고 힘들다고 해서 거절하려고 하는 내 속에 있는 옛사람의 그 갈등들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하고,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의 고백들이 여러분 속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이에요. 우리는 조용한 것만이 좋고 편안한 것만이 좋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만날 수 못할 수도 있어요.
너무나 편안하기 때문에, 아무런 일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깊이 묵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예요? 시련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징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가 마땅히 벗어야 할 옛사람과 그리고 완성되어져야 할 새 사람이 충돌하며 싸움하고 있다고 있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해주고, 거기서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수 있다면 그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 교회가 복된 교회입니다. 그렇죠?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여러분 대답하셔야 됩니다. 엄마, 왜 교회 가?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아빠, 왜 교회 가야 되지? 뭐라고 말씀하실래요? 친구가 물어요. 야, 왜 교회 가야 되니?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친구들 손잡고 나와야 되는데, 야, 왜 교회에 가야 되니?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예수 믿어야지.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만이 우리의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래. 나는 그 길을 가고 있잖아. 난 그래서 나는 천국에 간다고. 이 세상에 너보다 재산이 없고 너보다 잘 살지는 못할지 모르지만 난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 평안이 있어. 나만이 좋은 데 가고 싶지 않고 난 너를 거기에 같이 가고 하고 싶은 거야. 야, 우리 기껏 살아봤자 이, 이 땅에 백 년도 못 살잖아. 그래서 조금 더 가지면 뭐하고 조금 덜 가지면 뭐하니? 무슨 차이가 있니? 죽을 때 똑같이 죽어. 그때 부자하고 가난한 자 뭐 차별 있겠니? 근데 중요한 건 그 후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거야. 예수 생명 가진 자는 천국에 가고 예수 없으면 지옥 간대. 난 그거 어렵지 않은 길이라고, 그게 어렵지 않은 신앙이라고 한다 그러면 난 너를 반드시 여기에 끌고 가고 싶은 거야. 그럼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내 자녀를 거기 세울 수 있고, 내 친구를 여기 세울 수 있고, 내 속에 있는 생명은 그렇게 말할 때에 내 속에서 더 불 붙어지고 생명이 살아나고 힘을 얻고 능력이 되어져서 형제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친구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를 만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만나고, 그리고 그 예수 만난 것 때문에, 내게 주신 환경 때문에, 내게 주신 가정 때문에 찬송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그것이 예수 만나는 겁니다. 그것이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다듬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에게 이 분명한 예수 만나야 되는 이유, 교회에 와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여러분 자녀들을 그리고 친구들을 이웃들을 주님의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